쇼츠 보고 들어오신 분들 많을 것 같아요. 욕실 배수구에서 냄새 나면 대부분 이렇게 하죠. 락스 붓고 뜨거운 물 붓고 심하면 배수구 세정제까지 씁니다. 근데 며칠 지나면 또 냄새 올라와요. 이게 청소를 안 해서가 아니라 구조 문제인 경우가 많아요. 물은 내려가는데 안쪽에 머리카락이랑 찌꺼기가 계속 쌓입니다. 겉은 깨끗해 보여도 안 보이는 부분에서 계속 냄새가 나는 거죠. 그래서 아무리 락스를 써도 근본 해결이 안 됩니다. 여기서 많이들 실수하는 게 아무거나 쓰는 거예요. 아무거나 쓰면 다시 막히니까 제가 걸렀던 조건은 고정 댓글에 남겨둘게요. 구멍 너무 작은 건 금방 막히고 건 물 내려갈 때 같이 딸려 내려가고 빼내기 불편한 건 결국 안 쓰게 됩니다. 그래서 써봤는데 별로가 나와요. 이건 기준만 보면 됩니다. 첫째, 물이랑 분리돼서 위에서 걸러주는 구조인지. 둘째, 머리카락이 한 번에 모여서 그냥 들어 올리면 버릴 수 있는지. 셋째, 다양한 배수구 크기에 쓸 수 있는지. 이 세 가지만 맞으면 관리 난이도가 확 줄어요. 그래서 저는 이런 형태를 씁니다. 끼워두기만 하면 물은 그대로 내려가고 머리카락만 위에서 잡아줘요. 쌓이면 그냥 버리면 끝입니다. 제가 쓰는 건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둘게요. 여러 개 비교해 봤는데 방금 말한 조건만 맞으면 크게 실패는 없습니다.